이번 시간은 상자상입니다. 상자상 윗부분이 대나무 죽이죠. 대나무죽. 아랫부분은 서로상입니다. 대나무를 서로 이용해서 상자를 만든다는 얘기겠죠.
같이 한잔 하실래요?
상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대나무를 어떻게 한다? 대나무를 쪼개어서 가로, 세로 서로 이렇게 얽히게 하겠죠. 그래서 상자를 만든다 이런 얘기겠죠.
죄송해요.
대나무를 서로
번호만 좀.
꼬아서 상자를 만든다. 상자상이 되겠습니다. 서로상은 나무목의 눈목이죠. 나무의, 나무의 눈은 서로 마주보고 있다는 이런 얘기입니다. 해서 서로 상자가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아는 사이.
나무는 일반적으로 크게 성장하게 되겠죠.
야,
우뚝 솟아서 서로 마주본다는 얘기입니다. 서로상.
미쳤니? 어? 결혼 같은 걸로. 어? 어?